안녕하세요. 경찰대학 편입학에 합격한 박서영입니다. 너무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고등학생 때 누구나 다 하는 공부는 별로 힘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경찰대학 편입학은 다소 외로운 싸움이었기 때문에 끝까지 합격한 스스로가 조금 자랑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네, 가족과 친구들 모두 축하한다고 해주어서 정말 기뻤던 것 같습니다. 영어는 해외 거주 경험이나 유학 경험은 없었습니다. 다만 스스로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서 고등학생 때는 내신 1, 2등급을 유지했고 수능에서는 만점을 받을 수 있도록 혼자 열심히 공부를 해왔습니다. 언어 논리는 따로 베이스가 없다고 할 만큼 준비된 것이 없었습니다. 제가 김영편입 신촌 단과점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2024학년도 경찰대학 편입학 학생을 가장 많이 배출한 학원이기도 했고 유튜브에서 이웅윤 교수님의 강의를 보면서 조금 더 현장에서 강의를 듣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상반기 영어는 단어 위주로 학습을 했습니다. 문법은 문제를 많이 풀기보다는 개념 위주로 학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독해는 유형별로 문제를 푸는 기술을 익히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언어 논리는 추리 논증의 경우 논리를 익히려고 연습을 했고 또한 지문을 정리하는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하반기 영어는 이웅윤 교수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편입 기출을 반복적으로 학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언어 논리는 시간을 잡고 실제로 모의고사를 풀면서 실전 감각을 익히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는 주로 6시 반에 기상을 해서 학원이 있는 날은 수업 시간보다 1시간 일찍 도착해서 자습을 하였고 학원이 없는 날은 7시부터 8, 9시까지 운동을 했습니다. 이후에는 쭉 자습을 하고 취침은 12시에 했습니다. 저는 이 루틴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부하기가 싫어졌을 때는 유튜브에서 25분, 5분 뽀모도로 영상을 찾아보면서 최대한 루틴을 유지하고 공부를 계속해 나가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저는 경찰대학 편입학을 떨어지는 꿈을 꾸었을 때 오히려 합격하겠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꿈은 반대라는 이야기처럼 저의 경찰대학 편입에 대한 간절함을 보여주었던 증거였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시험장에 1시간 전에 도착을 해서 미리 정해두었던 예열 지문을 풀고 그 이후부터는 모르는 것은 넘어가는 것이 우월 전략이라는 마인드 컨트롤을 하면서 시험 시작 전까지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매주 보는 모의고사였습니다. 매주 모의고사를 보면서 저의 성적 변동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의 학습 방법이 옳은지 또 저의 위치는 어디쯤인지 가늠할 수 있었던 기회였습니다. 또한 저의 성적이 다른 사람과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를 보면서 다소 동기부여도 해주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편입에서 가장 중요했던 것이 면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체력이 쉬어진 만큼 면접의 비중이 커졌습니다. 저는 면접 또한 1차 시험처럼 정말 시험을 준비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아침 8시부터 저녁 10시까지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매일 3시간은 경찰대와 관련된 시사 이슈를 공부를 하고 나머지 시간 동안은 면접 대비를 하거나 사람들과 스터디를 만들어서 모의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여러분도 1차 시험을 합격하게 되신다면 면접까지 꼭 열심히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각자의 배경에서 경찰대학 편입을 준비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각자의 간절함으로 경찰대학 편입학에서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학 편입, 나를 반전시키다.